인성이 안 좋으면 성격이 안 좋을까요? 오늘의 주제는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인성이 좋지 않으면 성격이 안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 흔히 언급되는 인성교육 받아야겠네와 사주 명리학의 인성은 다른 겁니다. 한자 자체가 틀려요. 여하튼 사람들은 상대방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의 시각을 체감하게 됩니다. 첫째, 겉모습. 둘째, 속모습. 흔히 이런 말들 많이 하죠. 첫인상은 좋았는데 알고 보니 별로더라. 첫인상은 좋지 않았는데 알고 보니 괜찮더라. 쉽게 설명하여 사람은 상대방을 처음 만날 때는 그 사람의 속마음, 사고 방식보다는 말, 행동, 품위 같은 모습으로 판단을 하고 친해지고 난 다음 그 사람의 속마음, 사고방식을 알게 된 후에 판단을 다시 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사고방식, 속마음, 수용성 등등은 인성에 해당하며 말, 행동, 품위 등등은 식상에 해당합니다. 첫인상은 좋았는데 알고 보니 별로더라는 식상의 형태는 좋았는데 인성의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이고, 첫인상은 좋지 않았는데 알고 보니 괜찮더라는 식상의 상태가 좋지 않았는데 인성의 상태가 좋은 겁니다. 이처럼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내용은 행동의 상태가 좋지 않다면 인성이 쓰레기네 라는 말보다는 식상이 쓰레기네 라는 말이 타당하다는 겁니다. 츤데레 같은 것은 식상의 상태가 좋지 아니하되 인성의 상태는 좋은 겁니다. 일반인 분들이 이야기하는 인성이 좋지 않네라는 것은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인성과는 다릅니다. 그러하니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 상대방이 속은 착한데 겉은 싸가지 없던지, 겉은 착한데 속이 싸가지가 없던지 그냥 본인 기준으로 마음에 안 들면 인성이 안 좋네라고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사주 명리학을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이 사람은 좋은데 표현 자체가 좋지 않은 사람이면 인성이 좋지 않네가 아니라 인성은 좋은데 식상이 좋지 않구나 라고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일반 분들이 이야기하는 인성과 사주 명리학에서 인성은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